안녕하세요. 본질보는 DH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성에게 찐따로 보이지 않는 방법 되겠습니다. 자, 그냥 이성뿐만 아니라 그냥 여러분이 살면서 내가 찐따로 상대방한테 보이지 않는 그런 방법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모르면 말을 마세요. 괜히 아는 척 한다고 해가지고 모르면서 말 꺼냈다가 괜히 더 무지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옛말도 있죠. 모르는데 아는 척 하지 마라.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 예? 모르면 말 많은 게 더 득이다 이겁니다. 침묵은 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두 번째가 이제 말을 할 때 똑바로 말을 하는 겁니다. 이제 보통 찐따라고 일컫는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말을 잘 못합니다. 왜? 자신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말을 해도 우물우물, 우물쭈물, 자기가 아는 게 굉장히 많아도 아는 만큼 표현을 못합니다. 긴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똑바로 말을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특히나 말을 이렇게 하는 경우면은 말을 진짜 안 하는 게 나아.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잘, 이런 것 같기도 하고요. 저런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뭐 이런 그런 경우요. 예? 하지 말라 이겁니다. 이런 거. 알면 알고 모르면 모른다. 이거면 이거고 저거면 저거지. 이런 거 없단 말이에요. 예? 그럴걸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있죠. 이게 하지 마라 이거예요. 이러한 말은 대도 안 한 말이다. 알면 똑바로 말을 하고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낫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사람이랑 말을 할 때요, 이 눈을 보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저처럼 이렇게 대면이 아닌 상태에서도 이 캠으로 눈을 딱 보고 말을 하는 거랑 저기 막 여기 이런 데 보고 얘기하는 거랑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사람이 말을 할 때는요, 눈을 보면 이 눈빛이 느껴지죠. 그 이제 느낌이 느껴져. 처음부터 상대방 눈을 쳐다볼 자신이 없다 그러면 차라리 선글라스를 끼든지, 그리고 막 이 눈에 그냥 다래끼 나가지고 눈병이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눈을 좀 가렸다, 이러면서 그냥 상대의 눈 보는 연습을 하든지요. 아니면 저처럼 시력이 좋지 않다 그러면요, 이 안경을 끼는 경우들, 안경 벗으면 눈에 뵈는 게 없어요. 어차피 보이지가 않아. 그래서 이런 걸 그냥 이성 가까이서 대면할 때 쓰세요. 그냥 눈 나쁜 것도 써먹어버려. 여자랑 얘기할 때 그냥 안경 쓰지 말아봐. 그냥 눈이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눈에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상대가 뭐 날 좋아하는지 아닌지 그건 관심도 없어. 그리고 이 여자가 예쁜지 아닌지 뭐 눈에 들어오지가 않아. 그래가지고 그냥 자신 있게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냥 내가 상대 눈이 안 보이는데 주눅 들고 쫄고 자시고 할 게 어딨어. 내 눈에 보이는 게 없는데. 그냥 눈 나쁜 것도 이용해라 이겁니다. 아니면 눈 말고 뭐 옆머리, 인중 뭐 이런데 주변부 쳐다보고 얘기하면 되지 않습니까? 자, 뭐가 됐든 간에 이 사람을 쳐다보고 특히 눈을 보고 말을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유치원 때도 배우지 않습니까? 사람과 말을 할 때는 사람 쳐다보고 눈 쳐다보고 얘기해라, 이렇게 배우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옷을 잘 입지는 못해도 깔끔하게는 입어야 됩니다. 인간 단순하거든요. 외형에 따라 가지고 내 이미지를 달리 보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행색 허름하면요, 허름하게 보고요. 단정하고 깔끔한 행색을 하고 다니면 친절히 대해줍니다. 저만 해도요, 그냥 막 그 bucket hat 같은 거 덮어쓰고 트레이닝복 입고 엘리베이터 타지 않습니까? 그러면요, 이 내려가다가 뭐 이 대학생이나 고등학생 여자가 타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석으로 가.
구석으로 가거든요. 인사도 안 해. 눈 안 마주쳐요. 들어올 때 눈 마주치지 않습니까? 쳐다보고 이상한 놈인가 싶어. 이래가지고 구석으로 가. 근데 멀쩡하게 해가지고 머리 만지고 향수 뿌려가지고 향기 나고 이럴 때 이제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친절하게 대죠. 인사도 하고 구석으로 도망도 안 가고요. 그만큼 중요하다 이겁니다. 첫인상을 결정짓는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껍데기 관리를 안 할 수가 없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잘 씻고 향수를 써라 이겁니다. 예? 잘 씻고 향수 쓰는 거 이거 중요합니다. 남자의 경우에는요, 잘 씻고 머리 단정히 하고 면도하고 향수 뿌리고 깔끔한 인상 주고 관리하는 느낌 주는구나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예? 본인 위생을 위해 가지고도 청결해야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자의 경우에도요, 잘 씻고 털 관리하고 자연스러운 메이크업 정도만 해도 다 좋게 봐, 좋게 봐. 뭘 하든 뭐 어떻게 꾸미든 본인이 그리고 떳떳하면 돼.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이성이 비선호할 만한 또는 뭔가 보통 사람들이 얘기해가지고 저 오타쿠네 이런 얘기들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식으로 내가 꾸미고 다녀도 떳떳하면 돼, 떳떳하면. 그러면 본인이 떳떳하면요, 찐따로 안 봅니다. 설령 찐따로 본다고 해도 떳떳한 찐따는 진정한 찐따가 아니야. 그리고 이 여섯 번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냐면 혼자 있지 마세요. 예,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혼자 뭔가 자기만의 세계에 고립되어 있으면요, 진짜 찐따가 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예, 커뮤니티 같은 거, 예, 온라인 커뮤니티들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도 가는 것만 가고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막 이런 경우, 예? 그렇게 되면요, 그 가상세계는 가상세계일 뿐이야. 예? 밖에 있어, 밖에. 진짜 세상은. 책 속에는 앎은 있어요. 지식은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삶은 밖에 있어. 책 속에 있지가 않아요. 삶은 밖에 있단 말이에요. 똑같습니다. 이 자기 생각과 취향, 이게 고차가 될 뿐이거든요. 혼자 있게 되고 같은 커뮤니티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그래서 뭔가 본인이 혼자 있는 걸 즐길 수 있는 이런 경우가 아니면 혼자만 있으면 안 됩니다. 혼자만 있게 되면 앞에 하지 말라고 했던 5가지들 있지 않습니까? 다 자연스럽게 하게 됩니다. 혼자 있으니까 귀찮아가지고 안 씻게 되고요. 관리 안 하게 되고 몸 망가지고, 몸 망가지니까 스트레스 받고 힘도 없고 무기력해지고 말을 할 일이 없어지니까는 말하는 능력도 실력도 갈수록 퇴보하게 되고, 그러니까 말을 더더욱 못하게 되고 자기 취향에 맞는 것만 보게 되고 듣게 되고 이렇게 되니까 사고의 폭도 굉장히 좁아지고 굉장히 편협한 사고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열린 사고, 말랑말랑한 유연한 사고, 이 굉장히 중요한 세상이 되어가고 있는데 혼자 빠르게 후진하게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다. 혼자만 있게 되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매력 있는 찐따는 존재합니다. 혼자 있는 걸 즐기면서 홈트하고 혼술하고 이러면서 혼자 집에서 이것저것 하면서 자기 취미하면서 재밌게 놀고 시간 보내는 그런 매력 있는 찐따도 있어요. 하지만 매력 있는 히키코모리는 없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인가요? 운동하세요. 운동. 무슨 운동이든 상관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 생각해가지고 뭔가 이 헬스를 해가지고 굉장히 근육이 막 빵빵, 막 드러나고 막 빡빡 이렇게 돼야지 운동을 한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생활 운동을 해야 돼. 생활 운동을.
살이 처지는 걸 최대한 막고요. 부상을 최대한 덜면서 오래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생활운동이 중요하다고요. 근육이 소실되는 걸 최대한 늦추고 보다 나이 들어가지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최대한 저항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운동 없이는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남녀 모두 주의해야 되는 게 뱃살인데요. 뱃살. 예? 이 배가 나오면 옷태는 둘째 치고 일단 빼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먹는 건 줄이고 운동을 늘려야 되니까 얼마나 힘듭니까? 예? 굉장히 귀찮고 힘들잖아요. 그리고 더욱이 이 뱃살이 막 점점 불어나면은 좋을 게 없어요. 당신 연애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연애가 잘 풀려가지고 이제 드디어 내가 아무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마주하게 된 순간이 왔어요. 그래서 배를 띠까는데 까꿍 익하고 있어 봐, 배가. 그러면은 안녕 익하고 있으면 진짜 갑자기 있던 욕구 다 사라집니다. 네? 이 남자도 그렇지만은 특히 여자한테는 이게 더 치명적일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들 중에서 배가 많이 나왔다. 그러면 뭔가 내가 첫 만남하고 나가지고 첫 관계하고 나가지고 남자가 연락이 없다 이러면은 내 뱃살 때문이지 않을까. 이것도 뻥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남자들 입장에서 아, 그 순간에 뭔가 여자가 살이 너무 쪄가지고 아, 두 번 세 번 못 하겠더라. 여자로 안 보이더라. 뭔가 숨겨놓은 살이 옷을 입고 있으면은 숨겨둔 살 막 많잖아요. 그 여자 같은 경우에는 뭔가 이 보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그냥 와이드하게 입고, 예? 또 오버핏으로 입고 이러면 뭐 어떻게 알아? 얼마나 숨겨져 있는지. 아, 이게 확 잡아보지 않으면 모르잖아요. 예. 그래서 운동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예요. 무엇보다 본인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본인 건강을 위해서. 저는 13년, 14년 정도를 거의 비슷한 체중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빠지면 빠지지 찌진 않아요. 왜냐면 체중을 매일 재고 운동을 사부작 사부작 매일 주 5일, 4일은 하니까요. 그래서 제 목표는 쭉 그냥 슬림 탄탄한 아저씨 할아버지가 되는 게 목표예요. 예? 그래야지, 예? 나중에 내가 뭐 언제 연애하고 결혼할지는 몰라도, 예? 내가 어떻게 또 다시 혼자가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평생 혼자 살 것도 아니고. 안 그래요? 예? 그리고 이제 동년배보다는 무조건 나은 사람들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어차피 나이가 50, 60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어차피 뒤로 다 가줍니다. 다 살이 처져 있어. 내가 조금만 해줘도 꾸준히 했다고 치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당연히 덜 처지게 되거든요. 자, 거기다가 막 좋은 몸이 아니다 이래도 여러분이 계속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몸의 변화가 느껴져. 그럼 본인이 제일 먼저 합니다. 빠지는 살, 드러나는 라인을 보게 되면 점점 자신감도 생기고요. 꾸준히 운동을 하게 되고, 그렇게 잡힌 습관이 규칙성을 만들어주고요. 스트레스도 줄여주고, 그렇게 살다 보면 설령 찐따가 되더라도 당당하고 건강하고 매력 있어 보이는, 좋아 보이는 찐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냥 군살없고 탄탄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 막 나올 필요가 없어요. 그 여자분들, 예? 그 뭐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 운동 조금만 했다 그러면 다 허리 제껴가지고 엉덩이 티 나오게 해가지고 막 허벅지 헤어 그 다 그래가지고 사진 찍지 않습니까? 레깅스 입고. 예? 왜 그래? 운동 좀 하다 보면 그렇게 다 되게 됩니다. 예? 근데 내가 지금 살이 막 쪄 있고 막 뒤에 막 셀룰라이트 우둘투둘하고 익 하면 그거 하고 싶겠어요? 못하지. 예? 그런 사람들도 다 운동을 해가지고 몸이 좋아지고 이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그렇게 찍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찍게 되는 거거든요. 자, 중요한 건요, 너무 말랐다, 너무 뚱뚱하다, 이 둘 중에 하나의 느낌을 안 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뭐 너무 말랐다, 에휴, 빼빼장구네, 이런 느낌 주면은 이성적 어필하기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여자 역시 이제 반대로 너무 뚱뚱하다 이러면은 또 마찬가지. 그리고 또 너무 마른 여자 같은 경우에도 이성적으로 보이기가 좀 쉽지가 않거든요. 볼륨이 전혀 안 느껴지고 이러면은 이제 남자 입장에서는 이성적으로 못 느끼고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이런 이미지 안 주면 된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건 연애를 하는 데 있어도 결혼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감정 컨트롤은 자기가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 우리 주변에는요, 은근히 찡찡이가 많아요. 힘들다, 아프다, 괴롭다, 외롭다, 슬프다, 그만하고 싶다. 힘든 자기 감정 표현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자기 감정만 중요하고요. 이 청자의 입장을 생각 안 하는, 그러니까 상대한테 이런 마이너스 되는 감정들만 토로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런 사람들은 감정이 널뜁니다. 그래서 이게 연애에 국한해서 보더라도 감정이 평온한 이런 남자 원하는 여자 많지 않습니까? 그만큼 감정이 잔잔하고 묻어난 이런 사람이 많지가 않거든요. 이러면 다 연애해봐서 알 거 아닙니까? 남자든 여자든 굉장히 무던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거 굉장히 큰 메리트가 되거든요. 특히 결혼 생활에 있어서는요. 근데 이 외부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되죠. 사람 감정은요. 근데 이런 무던한 사람은 외부 요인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 높은 자존감으로 외부에 큰 저항을 가지고 살아야지 덤덤하게 무던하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찐따 중에는 갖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쉽지가 않다 이거예요. 왜냐면 계속 혼자 있잖아요. 이제 외부에 뭔가 환경을 느낄 가능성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당신은 매력 있는 찐따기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매력 있는 찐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필이 됩니다. 찐따라서 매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매력 없는 찐따라서 안 되는 거거든요. 자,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이 연애를 할 때 피 마르게 하는 게 이 감정 기복 심한 여자거든요. 여자가 이 감정선이 더 예민해서 그렇다고요 막 이렇게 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연애하지 마세요. 자기 혼자 자기 감정 막 표현하면서 혼자 살면 되지 않습니까? 자, 자기 감정은 자기가 컨트롤하는 거지 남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예? 저 같은 경우 예를 들어가지고 사람은 날씨 영향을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장마철 또는 이제 굉장히 흐린 날, 일조량이 굉장히 줄어드는 그러한 겨울철, 예? 이럴 때는 실내 조명을 최대한 밝게 해서 다니고요. 그리고 템포가 최대한 빠른, 내가 아는 것 중에서는 최대한 빠른 그런 노래들 듣고요. 운동도 더 하고, 그리고 취침 시간을 좀 당기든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밤을 최대한 짧게 가져가든지 한단 말이에요. 사람은 빛이 없으면 없을수록 이 우울감을 느끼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우울한 감정을 필요로 하는 삶을 사는 분이 아니면 이런 거는 최대한 안 하는 게 낫다 이겁니다. 최대한 밝게 지내고 먹는 것도 좀 신경 써서 먹고, 그러니까 자기 기분을 뭔가 끌어올릴 만한 그런 것들을 찾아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남이랑 다르다고 비교하지 마세요. 저마다 주어진 상황, 환경 다 다릅니다. 비교를 좋은 쪽으로 할 게 아니면은 해봤자 제자리고요. 열등감, 자격지심만 계속 커집니다. 자신감, 자존감은 하락하는데 안이든 밖이든 조금이라도 내 상태보다 더 나은 내가 되는 게 중요한데 계속 비교해가지고 나보다 좋은 상대방이랑 비교하고 그 허상의 SNS 같은 거 보면서 그런 허구 속 인간들 보면서 아, 실존은 하고 있지만 허구지 않습니까? 내가 만날 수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들 보면서 비교해가지고 지금 내 현실 비참하다. 아, 나는 이런데 야들은 왜 이럴까? 부럽다. 좋겠다. 부모 잘 만나서, 시대 잘 만나서, 이런 식으로 까내리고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찐따 된단 말이에요. 자, 제가 생각해서 우리나라 의식 수준은 아직 이 틀에서 벗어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럼 굉장히 인정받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양성을 인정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곳에서 그런 조짐들이 보이고 있고 다양성이 인정받고 존중되는 그런 사회로 가야 우리 사회가 보다 좋은 성숙된 그런 사회를 해가지고 좋은 나라가 될 거거든요. 근데 이러한 유튜브를 통해서 하다못해 이런저런 삶의 방식들을 보여주고 나타나니까 점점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나타나면서 아, 내가 생각한 삶이 다가 아니구나, 이러한 삶도 있구나, 이러한 다양한 인생들이 있구나, 이런 걸 사람들이 조금씩 느끼거든요. 그럼 점점 조금씩 변화가 생깁니다. 그러면 지금은 설령 찐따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나중에는 이 다양성을 존중받게 되고 이러면은 당신은 뭔가 다른 매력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어필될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좋게 좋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이 불쾌감을 주면서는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그게 대표적으로 앞서 말했던 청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이 인간이 굉장히 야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만한 인상을 심어주는 그런 어눌한 말투, 횡설수설하는 말투, 그리고 뭔가 자신감 없어 보이는 자세, 태도, 표정, 이러한 행동들을 보여주게 되면은 이 내가 아무리 멀쩡해도 첫 인상이 너무 마이너스가 나버려요. 첫 인상뿐만 아니고도 마이너스 나버리고. 그러니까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세상에 뭐 귀하지 않은 사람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맞아요. 예? 보다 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 본연의 자체로는 안 귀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귀하지. 그러니까 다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 이 뭔가 자신감이 하락한다, 자존감이 떨어진다 싶으면은 밖으로 나가세요. 밖으로 나가세요. 몸을 움직이고. 아시겠죠? 봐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좋은 연애하고 좋은 사람 돼가지고 다들 잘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